DikeDice 대장이 출격을 하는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대원 선수가 이제 대장으로 출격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대원 선수의 직업을 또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성기사, 흑마법사 그리고 주술사가 되겠네요.
네, 성기사, 흑마법사, 주술사. 이 경우에는 또 주술사가 이제 필드 장악력이 좋다 보니까 드루이드 상대로 좀 좋다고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전에 있던 이드리스 선수가 드루이드로 주술사를 이겨버리고 올라왔거든요.
네.
예, 그래서 대원 선수 입장에서는 과연 상대의 드루이드를 무엇으로 카운터를 칠지, 예, 굉장히 좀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말씀해주신 대로 이 주술사를 꺼낸 게 굉장히 좀 무난해 보이고요. 흑마법사가 어떤 흑마법사인지가 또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선수들의 덱은 선수들만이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좀 카운터를 칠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바로 이어서 이 DikeDice 팀의 대장 선수, 대원 선수가 준비되는 즉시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12시 41분. 역시나 저희는 퇴근이 1시를 넘을 것 같은 상황이 왔네요. 저희가 <laughs>
1시만 넘을까요? 왜 1시만 넘을 거라고 생각하시죠?
2시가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laughs> 아, 예.
저희가 아마 이 헝그리앱 컵 대회를 하면서 가장 오랜 시간 해설했을 때가 그래도 1시는 안 넘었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최대가 아마 제 기억에는 12시였지 않을까. 12시 한 반 정도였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1시에 끝났던 적이 딱 한 번 있었거든요.
아, 있었나요?
제가 아마 맨 처음 했을 때가 아마 딱 한 번 1시에 끝났었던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1시에. 예. 아, 오랜만에 다시 느껴보는.
<laughs> 예, 이 야심한 시각에 헝그리앱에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헝그리앱 컵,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그렇습니다. 예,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역시나 다시 보기는 헝그리앱 유튜브에서 모든 영상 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아직 경기 준비 중에 있고요. 역시나 이 말리고스 드루이드를 상대로 주술사를 꺼낸 게 좀 더 무난해 보이긴 하는데, 자, 경기 준비가 말씀을 드린 순간 바로 끝났다고 하네요.
네.
그렇다면 바로 이어서 뭐 다른 말 할 거 없이 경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경기를 한번 보면 될 것 같은데요. 경기하면 만나보시죠. 오랜만에 보는 위니 흑마.
위니 흑마. 역시 위니 흑마도 빠른 스타일의 덱이고 또 초반 필드 장악력이 뛰어난 덱이다라는 점에 있어서는 드루이드 카운터다라고 볼 수 있는데 핸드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네.
근데 저 어둠골 사서가 굉장히 대원 선수의 방향을 결정하지 않을까 싶어 보입니다. 아, 드루이드는 지금, 예, 빅쇼 선수는 드로우가 지금, 예, 큰일 났어요.
그렇죠.
자, 여기서 살아있는 뿌리 먼저 풀고 가나요?
예, 오. 일단 흑마법사는 위니 흑마를 좀 드루이드 입장에선 경계를 할 수밖에 없고, 위니 흑마가 아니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지금 급속 성장도 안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버틸 수 있는 시간 벌어서 빅쇼 선수 입장에서 어떤 쪽이어도 괜찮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위니 흑마여서 실제로도 잘 막아냈고, 그리고 이 묘목 개체수 승부를 위해서 좀 지켜주고 있는데,
아, 여기서 B급
그래도 다행이라고 한다면 그나마 예, 파멸소병을 좀 지켜냈다.
파멸의 소병. 오히려 역으로 4코스트 턴에 동전 파멸의 소병을 갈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
그렇죠. 그러면 식기골렘 두 마리가 덤으로 나올 수가 있겠죠.
나올 수도 있죠. 자, 여기서 어둠골 사서 카드 한 장 드로우를 받아보고요. 지금 뭐 임프드목 같은 하수인이 좀 적절할 것 같아 보이는데, 자, 드로우 아르거스 다시 한번 사서, 아!
아!
세상 이왕, 와!
어떻게 이렇게 버리죠? 아, 지금
아니,
키보드 두드리고 있을 거예요. 대원 선수 막 꽝꽝 거리면서.
이거는 지금 5분의 1의 확률로 버리는 확률이었는데 그 5분의 1의 확률을 뚫고서 파멸의 소병, 아, 말도 안 나오네요.
예.
파멸의 소병을 버렸어요.
차라리 동전을 버려라, 동전을 막 이러고 있을 텐데. 아,
와,
큰일 났어요. 지금 빅쇼 선수는 판단 굉장히 좋거든요.
위험합니다.
지금 이거 카드 잘 아껴주면서 다음 턴 육성 하나는 충분히 mana boosting용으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고, 아, 여기서 이제 동전 써서 식기골렘 하나 내줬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필드 빨리 내야 돼요.
대원 선수의 방금 놀랍고는 그거예요. 내가 식기골렘이 있었는데 이렇게 된 거다.
예.
놀라웠다. 이런 느낌이죠.
여기서 mana boosting 해야겠죠. 그래야만 저 달숲 차원문, 야생의 분노 이런 카드들을 쓸 여유가 생기고, 그리고 요그사론까지도 좀, 예, 바라볼 수 있겠죠.
빠르게
혹은 다음 턴에도 육성을
mana boosting.
mana boosting을 할 수도 있어요.
오.
예.
자, 일단 5코스트. 오, 영혼의 불꽃.
아, 잘 나왔죠.
이건 정말 좋은데요?
이런 빠른 페이스 때문에 정말 다음 턴 육성으로 mana boosting하고 요그사론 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우와. 네.
예. 지금 벌써 죽기 직전이에요.
자, 이거 생각보다 경기가 빠르게 역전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mana boosting하고 야생의 분노의 영웅 능력으로 한 턴 버틴 다음에 다음 턴 요그사론, 예,
요그사론, 그거밖에 없어요, 지금.
생각 잘해야 됩니다.
자, 빅시오 선수 머리가 아플 것 같은데요.
이러려고 쓰는 요그사론이거든요.
이기지 못하는 게임을 이기게 만들어줄 수 있는 단 한 장의 카드.
예. 달수 차원으로는 이제 버틸 수 없는 지경까지 왔어요, 이거.
네.
예.
자, 여기서 그래서 빅치오 선수 고민하고 있습니다. 달숲을 갈지 아니면 육성과 야생의 분노로 갈지. 사실 이 버리기 흑마, 그러니까 위니 흑마 대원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약간 최악으로 흘러갔었었는데,
아, 예, 선택했어요.
우와, 자, 야생의 분노 8회복 영능까지 쓰고요.
이러면 대원 선수도 알 거예요. 아, 이거 육성 두 번이나 이걸 이렇게 썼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여기서 마나를 올려? <laughs>
예. 그럼 알죠, 이제.
네. 자, 필드기에 꽉꽉 하수인 채웠는데, 네.
그래서 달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손패도 지금 저 임프두목 안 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에 광역기를 맞더라도, 예, 지금 내야 될 하수인이 필요하니까,
임프두목으로. 아, 이거는 바로 내야죠. 생각할 거 없이. 자, 과연 불기둥, 파멸, 칼날부채,
지금 불이 들어와 있는데 끝나서 불이 들어온 건지.
천망, 위치, 상대방.
잘 들어갔고요. 어? 달성 쓸 수 있고요.
자, 대충. 요구사는 안 돼!
아, 끝났네요.
<laughs> 끝났네요.
예.
예. 이렇게 되면은 <laughs> 위니 흑마법사가 승리를 하게 되면서,
예. 아, 예. 정말 넋놓고 보고 있다가 정신을 차리면서 스르륵 등이 펴지는.
예, 약간 지금 팝콘 먹고 있다가, 예, <laughs> 예,
예.
그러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위니 흑마법사가 이제 대원 선수, 맨 처음에는 굉장히 좀 안 좋게 흘러가다가 그 영혼의 불꽃이라든지 좀 다른 카드들이 잘 붙으면서, 예, 좀 빠르게 빠르게 경기가 흘러갔네요.
네. 네. 그리고 과감하게 그 동전 쓰면서 식기골렘 냈던 판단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